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많이 있어요. 뭐냐면 아, 작업 반경. 그러니까 과일을 따서 선별해서 저온 저장고에 들어가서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택배 작업을 해서 차에 실, 싣기 좋게끔, 동선이 길면 그게 다 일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저온 저장고를 설치한다든지 선별장 작업할 수 있는 그 비가림막 같은 걸 만든다든지 할 때 그 작업 반경, 동선을 생각해서 멀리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도 바로바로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관수는 필수. 그래서 제가 물, 물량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물이 맨날 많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작년에 굉장히 가물었잖아요. 그래서 이 가무니까 지하수도 물량이 줄어. 그래서 물탱크를 오 톤짜리 하나를 설치를 했다가 오 톤짜리 하나를 추가를 해서 십 톤 물량을 확보할 수 있게끔 물량을 늘렸어요. 그래서 어, 어떤 작목을 재배하든지 풍부한 어떤 그, 어, 관수, 어, 물량 확보, 이게 참으로 중요하다. 그 관수도, 관수도 지금은 저 뭐야, 어, 타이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서 그 일일이 그 막 이렇게 안 해도 타이머를 달아놓으면 자동화 할 수도 있습니다. 자동화. 딱 시간 맞춰놓으면 제 시간 되면, 예? 물이 나가서 할 수 있게끔. 저기 밑에 하얗게 지금 조그맣게 보이는데 여기 빔이, 예. 요, 요 부분이 여기서 물이 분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사과나무 사이사이에 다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스위치만 올리면 아니면 타이머만 작동하면 관수가, 어, 어, 전체 가원에 관수가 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어, 다 이 관수 시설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다목적 건조기, 예, 건조기도, 어, 사과 같은 경우 사과가, 어, 뭐 새가 쪼아 먹는다든지 아니면, 어, 뭐 좀 흠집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즙을 짜기도 생즙을 짜기도 하지만은 말려서 건조를 시키면은 뭐 분말을 만들어서 사과 떡도 해 먹을 수 있고 사과 말랭이를 만든 걸 가지고 그대로 떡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건조기를, 어, 설치를 했습니다. 건조기도 이게 양쪽에 두 칸, 이게 한 줄에 열한 채변씩 들어가요. 그래서 물량이 적을 때는 한 조금만 쓰고 많을 때는 두 조금만 쓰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고추 같은 거 많은 걸 말릴 때는 다 쓰고, 어, 뭐 나물 같은 거 좀 뜯어서 조금 말릴 때는 한 조금만 쓰면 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저온 저장고, 냉장고, 그 다음에 아까 사과나무 식재, 이런 부분들이 횡성군에서 다 지원을 해줘요. 거의 대부분 오십 퍼센트 정도 지원해 줍니다. 오십 퍼센트. 해서 저는 처음에 와서 그걸 몰랐어요. 근데 여기 와서 교육을 받다 보니까 그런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다 저거 지원받아서 했습니다. 지원받아서. 그러니까, 어, 귀농귀촌해서 성공 비결 해답부터 먼저 드리면 그 지역민들과의 관계, 지역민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상당히 좋지 않은, 도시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역민들의 어떤 오랜 전통과 문화, 이걸 굉장히 존중해 주셔야 돼요. 이걸 내가 바꾸려고 하면 반발해요, 반발. 그러니까 처음에 그분들이 내가 누구라는 걸 알 때까지는 그냥 아닌 얘기를 해도 아, 예, 그렇습니다 하고 뭔가 이제 한 이, 삼 년 지내서 내가 누구라는 걸 알면 그때는 얼마든지 서로 터놓고 서로를 아니까 어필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너무 내 주장을 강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지역민들하고의 어떤, 어, 분쟁의 소지가 생겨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절대 지역민들하고 다툼이 없게끔 그분들의 어떤 문화와 그 생활들을, 전통을 존중하고 그분들 속에 내가 녹아 들어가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지역민들하고의 관계를 잘 하시면 여러 가지 도움이 돼요. 특히 농기계 다 살려고 해봐요. 돈 엄청 듭니다. 그 트랙터 하나 뭐 육천만 원, 칠천만 원씩 하고 하는데. 근데 우리같이 이렇게 농장이 적은 데는 지역민들 잘 이렇게 저 관계를 해놓으면 때가 돼서 얘기하면 와서 다 해줘요. 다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도움도 줄 수 있으니까 지역민들과의 관계를 잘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 두 번째는 어디든지 가면은 이 저 농업기술센터가 있습니다. 이 농업기술센터 문지방이 닳도록 다녀야 돼요. 문지방이 닳도록. 예. 여기 오면은 이 지역민들과의 어떤 소통의 창구도 되, 되고 또 이게 저기 뭐야 각 내가 원하는 그 작목별 이 팀 저 저 뭐야 연구회나 작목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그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요. 특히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귀농을 하시면 지역민들과의 관계, 그다음에 농업기술센터 문턱이 닳도록 그냥 다, 다니시면 성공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집니다. 우리 저 귀농귀촌 어, 지원센터 센터장님이 그 센터, 저 지원센터로 가시기 전에 바로 여기에서 소장님을 하셨어요. 제 귀농했을 때 소장님 맡아 하셨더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주 계속 문지방이 닳도록 오면 기술 재배 교육도, 어, 들을 수 있어. 또 많은 사람들하고의 교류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농사에 필요한 지원도 받을 수 있어. 하니까 그 두 가지 명심하시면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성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다 그렇게 지원을 받아서 한 부분도 있다. 그리고 이런 시설을 하나 할 때도 지금 이 창고 우에가 굉장히 높-, 저, 저 뭐야, 저장고 우에가 굉장히 높잖아요. 저런 부분들도 저렇게 해놓으면 저기에다가 시래기, 시래기 있죠, 시래기, 우청 요런 거 거기다 말린다든지 마늘 위에다 걸어 놓는다든지 통풍 잘 되고 좋잖아요. 그늘이고. 그래서 아니면 뭐 박스 같은 걸 올려놓는다든지 공간을 잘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말씀드린 저 동선, 예, 뭔가 이게 길지 않게끔 배치 잘하고 저런 것도 저렇게 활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사과 농장에 과일이 달리고 하게 되면 판매도 해야 되고 하는데 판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소비자들하고의 직거래 이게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에스엔에스 상의 여러 그 정보들을 보고 연락도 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늘어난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분들에게 어떤 편의시설이 필요해요. 편의시설이. 그러니까 와서 우리 그 지인들이 찾아온다든지 자녀들, 손주들이 와서도, 어, 즐길 수 있지만은 그 오시는 분들, 어, 어, 시, 어떤 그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그네도, 예, 요술 그네입니다. 이게 폐면 평상, 또 이렇게 세우면 침대, 또 의자 해서 그네도 되고, 이거 아주 요술 그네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정자, 정자에 이렇게, 예, 자생 다래나무를 심었더니 올해 꽃이 아주 많이 폈습니다. 이게 이제 그늘도 되고 다래도 따고. 여기는 소위 얘기하는 농막, 농막. 요즘은 농막이라 안 하고, 어, 가설 건축물. 요거는 허가를 안 내고 신고만 하면 됩니다. 신고. 신고만 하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십 평방미터, 이십 평방미터 이상은 허가를, 허가 대상이에요. 근데 이거는 신고만 하면은, 어, 농지에다 갖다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시설들을 해놓으면 여러 가지 용도로 편리하게 쓸 수가 있다. 네. 우리 농장 전경입니다. 예. 아까 그 시-, 저 뭐야, 어, 정자에 다래꽃이 이거 이렇게 많이 폈어요. 그럼 올해 이제 주렁주렁 달리겠죠. 예.
아, 옆에는, 어, 지인들이나 또 오시는 분들, 어, 저기서 차도 나누고 저기서 뭐 삼겹살도 구울 수 있게끔 저렇게, 예, 만들어놨습니다. 지난해, 에, 여러분같이 여기 귀농귀촌 종합학교를, 어, 어, 오신 분들이, 어, 다섯 팀인가, 예, 저기를 오셔서, 어, 뭐야 여기서 숙식을 하면서 저하고 같이 일도 하고 이러고 가셨어요. 예, 이건 먼저 사시던 분이 그 우리 그 숲속에다가 저렇게 정자를 해놨는데 오래돼가지고 다 썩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람을 한 사람 사서 방부목을 깨끗이 이렇게 따라서, 예, 썩지 않게끔 오일스텐 이게 직접 이렇게, 예, 이것도 직접 이렇게 해보면 재미도 있어요. 재미도 있고 또 사람들 왔을 때 이렇게 활용도 할 수 있고, 예, 이게 유월달 현재 우리 저 농장 모습입니다. 아까 처음 그 지난번 그 계획했던 해초리 같은 나무를 심고 지금 오 년차, 오 년차 됐는데 이제 가원 형태가 갖춰졌잖아요. 가원 형태가 갖춰져서 올해는 이제 어느 정도 수확, 수확을 예상합니다. 사과원은 봄에가 제일 바빠요. 오월달부터, 저 사월부터 유월까지. 오월, 유월이 제일 바쁘죠. 뭐냐면은 정례, 적화, 적과, 적심, 가지유인, 방제, 제초 작업. 아주 생소한 용어들이 많죠. 사과 교육받으면서 일 년 동안 용어, 어, 이거 저 이해하느라고, 어, 일 년 동안 헤-, 헤맸어요. 근데 알고 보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꽃 봉우리, 몽우리가 졌을 때 따주는 거 정리라고 그래요. 꽃이 폈을 때 적화. 그 다음에 과일이 조그맣게 달렸을 때 이 적과. 적과도 보통 꽃이 피면 한 대, 대여섯 송이, 열일곱 송이 이렇게 피는데 그 중에 중심에 제일 싫은 걸 남기고 나머지를 따버리면 그 과일이 빨리 커요. 빨리 크고, 어, 맛도 좋고 품질도 좋고. 그리고 적심. 이거 이제 가지가 너무 쭉쭉 자라면은 이 꽃눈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새순 끝을 잘라주는 거 적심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이제 다음에 사과 교육할 때 뭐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방제도 해야 되고 제초 작업도 해야 되고 아주 이제 바쁜 철입니다. 아, 우리 저 뭐야 아내 지금 이 적과하면서 이 적심도 하고 이렇게 둘이서 아, 열심히 가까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정례나 적화를 안 해놓으면 사과가 이렇게 달려요. 이렇게 달리면은 이 과일들이, 어, 많은 그 영양소, 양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아, 이걸 빨리 따줘야만 전체적인 나무 수세도 안정이 되고 똘똘한 거 몇 개만 남겨놓으면 그 과일이 빨리 성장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솎아주는 거예요. 솎아주는 걸 갖다가 적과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다 따고 이렇게 남겨놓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적과를 한 후에 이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뒤에 또 둘러보면서 그래도 이게 너무 배다. 그러면 그 나무 상태에 따라서 적정량을 남기고 나머지는 제거를 해줘요. 해서 이제 일 차 적과를 하고 나면 두 번째는 거리 적과 해가지고 보통 사과, 사과, 사과와 사과의 거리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서 이렇게 적과를 해줍니다. 그리고 가지 유인. 가지가 이 도장지가 이렇게 위로 쭉쭉 자라면 나무는 무성한데 꽃눈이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이걸 밑으로 낮춰주는 거예요. 낮춰. 여러 가지 이제 그 기구들이 있어요. 이클립도 있고 유인추도 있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달아서 가지 유인을 해주는 겁니다. 예. 사과 이쁘게 이제 이렇게 크고 있잖아요. 예. 뭐야? 가끔은 이렇게 앉아서 이제 휴-, 휴식도 해줘. 휴식도. 새참 먹는 겁니다. 새참. 강원도 옥수수. 예. 그리고 이제, 어, 아내는 밑에 손자라는 데 다니면서 적과 가지 유인 적심 이런 것들을 하고, 이제 저는 높은데 저렇게 사다리를 타고 이제, 어, 여자분들은 밑에서 남자분들은 위에서 이 사다리 타는 게 이게, 어, 조금 위험하고 힘들어요. 예, 조심해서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농, 농수 확보, 또 이거 한 가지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가무니까 연못에 녹조가 생겨가지고 농업용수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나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게 녹조가 생기면은 이게 산소가 부족해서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그 아까 사과원으로도 보내고 블랙크러스트 농장으로도 보내는 수중 펌프가 하나 있는데, 그 수중 펌프에서 나오는 부분에 티를 하나 써가지고 물을 이렇게 분사를 시켰더니 물 쭉 튀기는 부분 보이죠, 이렇게 했더니 산소와의 접촉면을 눌러주는 거예요. 공기 중에 산소와 접촉면을 눌러줬더니 물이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혹시 나중에 물에 녹조가 생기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녹조가 없어져요. 그래서 농업용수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요. 예, 이랬다. 그러니까 그 폭기도 너무 계속 돌리면 전기세 많이 나오니까 상태를 봐서 지금 하루에 네 시간 돌려요. 네 시간. 밤에 햇빛이 없을 때는 꺼버리고 낮에 예, 네 시간, 한 시간 돌리고 한 두 시간 쉬고 한 시간 돌리고 두 시간, 한 네 시간 돌리니까 녹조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사과밭에 여러 가지 병충해들이 많이 있는데, 예, 이게 노린재라고 해가지고 사과에 꾹꾹 찍어서 상품성 없, 삼, 상품성이 떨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이 저, 어, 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유인해서 잡기도 하고 이 포집기, 이, 저 트랩에 얼마나 이 해충이 들어왔냐를 보고, 보고 그 저기 뭐야 방제를 하는 겁니다. 아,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 이제 이 갈색 날개 노린재나 썩똥나무 노린재를, 어, 죽일 수 있는 그런 방제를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여성분들이 저 꽤 많이 오셨는데 농촌에 올 때 여성분들이 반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시골 오면은 문화 혜택을 못 누린다. 아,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횡성군의 여러 문화예술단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스포츠 댄스, 서예, 기타, 트럼펫, 뭐 이거, 이거 난타, 이 횡성군에만 해도 여러 문화예술단체들이 있어요. 그리고 횡성군에는 횡성 시네마에 있어서 개봉 영화, 서울에서 볼 수 있는 영화 여기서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도 굉장히 내성적이 돼가지고 사람들하고 접촉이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에요. 제가 등 떠밀어서 스포츠 댄스 나가라고 했더니 지금 스포츠 댄스 회장을 맡아가지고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시골 오시면 얼마든지 문화 여가 생활 즐기면서 농사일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여성분들, 어, 저 뭐야, 시-, 시골 오기 시-, 싫어하시는 분들 생각해서 제가 이것도 한 카트 넣어놨습니다. 시골 오시면 얼마든지 문화 혜택도 누릴 수 있다. 풀과의 전쟁입니다. 이게 농사. 이렇게 예초 작업을 하는데 이때 안전용구 굉장히 필요합니다. 올해 이제 오 년 차인데 어느 정도 수확이 기대가 됩니다. 십팔 년도에 사과 한 육백 킬로그램 땄습니다. 블랙커런트 한 백 킬로그램. 올해 목표 사과 한 오 톤 정도, 어, 지금 한 이천만 원 수익은 올해는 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블랙커런트 삼백 킬로그램 정도 따면은 한 육백만 원 정도는 수익을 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초보동군의 수익형 헬스 귀농의 꿈이 예, 그렇게 성취되는 그런 한 해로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귀농 오 년차 초보동군, 특히 이 횡성지역 산 좋고 물 좋고 특히 사람, 사람들이 좋습니다. 인심이 좋습니다. 아, 횡성으로 오길 정말 잘했다는 그런 생각을 해요. 수도권 귀농 귀촌 일 번지로 지금 뜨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교통망도 좋아. 그 다음에 땅값도 이 횡성 딱 지나서 저쪽 경기도 쪽으로 가면은 보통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돼. 횡성에는 아직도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은 십만 원대도 있어요. 십만 원대도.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 따지고 따지고 따져보니까 횡성이 제일 좋더라. 그래서 저는 횡성으로 귀농을 했는데 횡성으로 귀농하시면은 횡재한다는 얘기들이 지금 있어요. 수익형 헬스 귀농 꿈. 아, 저도 이걸 완성을 해야 되지만 여기 참석한 여러분들 귀농 귀촌 하셔서 꼭 성공하셔가지고 우리 살기 좋은 농촌 함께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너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장시간 고맙습니다.